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배고픔으로 감량하기입니다. 배고픔이라는 것은 크게 이제 세 수로 나눠집니다. 식전 배고픔, 먹으면서 배고픔, 세 번째가 가짜 배고픔 또는 허기짐이라는 것입니다. 식전 배고픔이 우리가 아는 바로 그 배고픔인데요. 이 상복부에서 뭔가 약간의 고통스러운 이렇게 공허감이 느껴집니다. 언제 그게 느껴지냐면은 식후 한 서너 시간 후 아니면은 식전에 그런 배고픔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때 아, 이게 뭐 좀 먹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들게 합니다. 먹으면서 배고픔을 느끼는 분들은 아마 그렇게 흔치 않을 것 같은데요. 내가 평소대로 먹다가 어떤 이유든 간에 한 10% 정도를 덜 먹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느껴질까요? 뭔가 불만족스럽습니다. 아, 이거 더 먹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약간 배고픔을 느끼기도 하죠. 이걸 이제 먹으면서 배고픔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의 그 배고픔으로 감량하기의 주제가 되는 바로 그 배고픔이 이 먹으면서 배고픔입니다. 식전 배고픔하고는 다르죠. 세 번째가 가짜 배고픔 또는 허기짐이라는 건데요. 이것은 식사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뭔가 이렇게 기운이 좀 떨어져요. 뭔가 어지러운 느낌도 들어요. 아, 이거 뭔가 좀 먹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실제로 먹잖아요. 그러면 다시 힘이 납니다. 어지럼도 없어지고요. 요걸 이제 가짜 배고픔이라고 하는데요. 이 가짜 배고픔은 이제 몸에서 그 에너지가 필요해서 먹는 그러한 게 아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자꾸 하다 보면은 이제 과식이 되고, 그래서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배고픔. 요즘 그렇게 배고픔 느끼는 분들이 많지 않죠. 과거 식량 부족 시대에는 정말 배고픔을 많이 느끼고 살았습니다. 저도 어릴 때 그랬고요. 지금도 이제 지구의 상당 부분에서 식량 부족으로 배고픔을 느끼는 사람이 사실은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영양 과잉 시대입니다. 그래서 배고픔 느끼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요즘은요, 그냥 배고플 수가 없는 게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먹고 싶으면은 바로 <laughs> 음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먹을 수가 있으니까 이게 배고플 리가 없겠죠. 두 번째, 요즘은요, 하루에 여러 번 먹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조금씩 여러 번. 또는 그냥 하루 종일 먹습니다. 주섬주섬 주섬 이렇게. 그러니 또 역시 배고플 일이 없는 것이죠. 세 번째 이유는요, 그냥 하루 종일 먹는 것만 생각을 합니다. 또 아예 먹는 것이 삶의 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먹는 것으로 머리가 꽉 채워져 있죠. 네, 이분들은 어떻게 먹는지도 모르지만 하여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또 배고픔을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의 3 내지 6개월치의 음식을 내 몸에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3 내지 6개월치의 음식, 네, 어떤 형태로 내 몸에 갖고 있느냐? 네, 지방으로 갖고 있습니다. 네, 지방 1kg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지방 1kg고요. 네, 요게 이제 비교를 위해서 얼마나 큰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게 이제 여자의 주먹입니다. 네, 굉장히 크죠? 사실 요것을 이제 제가 진료실에 이렇게 비치해 놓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게 1kg냐고 <laughs> 정말 놀라합니다. 그런데 음식 3 내지 6개월치는요, 이 지방이 20kg 또는 30kg 정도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20kg의 지방은요, 어느 정도냐면은 보통 유치원생 있잖아요. 유치원생 정도가 20kg입니다. 네, 나는 유치원생 하나를 갖다가 지방으로 내 몸에 갖고 있는 것이죠. 30kg라 그러면 어느 정도일까요? 네, 초등학교 2학년 정도입니다. 네, 초등학교 2학년생을 하나를 나는 지방으로 갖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내 몸에 많은 지방을 갖게 될까요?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 밥이든 빵이든 국이든 반찬이든, 네, 그걸 이제 영양소로 나누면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뭐가 됐든 간에 내 몸에 들어와서 필요한 것보다 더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잉여된 음식은요, 전부 지방으로 바뀝니다. 네, 변환이 돼서 내 몸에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하죠. 네, 먼저 쌓이는 데가 간입니다. 네, 간에 많이 쌓이면 우리가 지방간이라고 그러죠. 두 번째 쌓이는 데가 내장입니다. 네, 그래서 배 안에 쌓이는 걸 갖다가 우리가 내장 지방이라고 하고요. 네, 세 번째 쌓이는 데가 피하 지방입니다. 전신의 피하로 가가지고 피부 밑에 쌓이게 되죠. 피하 지방. 또 네 번째 더 많이 쌓이면은 이제 근육에 쌓입니다. 네, 근육에 쌓이면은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마블링이라고 하죠. 네, 사람도 예외가 아닙니다. 거꾸로 내 몸이 이제는 먹는 것이 줄어들어서 내 몸이 음식을 필요로 하잖아요. 그러면은 내 몸에 축적된 음식을 갖다가 갖다 먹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이 다시 단백질도 되고 탄수화물도 되고 지방도 되는 것이죠. 지방이 지방으로 변환되는 건 상대적으로 쉽겠죠. 네, 지방이 탄수화물로 변환이 됩니다. 지방이 단백질로 변환이 됩니다.
그런데요, 네, 꼭 음식으로 섭취해야만 보충이 되는 그런 영양소가 있습니다. 비타민, 미네랄, 필수 아미노산, 필수 지방산, 네, 이런 등등이죠. 그런데 이렇게 섭취를 해야만 되는 영양소들도요, 아까 20kg, 30kg의 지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그 지방 조직이 엄청난 양이 내 몸에 있는 거죠. 이 내 몸에 부족한, 네, 보충해야 되는 영양소들도요, 그 안에 쌓여 있어서 그것이 보통 3개월 내지 6개월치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영양소도 부족하지 않다는 거죠. 내 몸에는요, 어떤 음식이든지 300그릇 이상이 있습니다. 짜장면 300그릇, 비빔밥 300그릇, 갈비탕 <laughs> 300그릇, 햄버거 300개 이상입니다. 다. 네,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필요가 없고요. 필요한 거는 오로지 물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영양은 정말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배고픔으로 감량하기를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배고픔으로 감량하기를 한번 체험해 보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 배고픔으로 감량하기를 체험하는 건 되게 쉬운데요. 네, 평소 먹던 것보다 일부러 10%를 덜 먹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고프고 약간 불만이고, 더 먹고 싶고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요걸 갖다가 이제 배고픔의 느낌이라고 하죠. 그런데요, 신기한 일은요, 네, 요게 10분이 지나면은요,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이걸 갖다가 매 끼 반복하는 겁니다. 물론 너무 배고프다, 너무 허기진다, 이럴 때는 이제 하시기가 좀 어렵겠죠. 네, 조금 더 여유가 있을 때 먹으면서 배고픔을 갖다가 반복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할 때마다 5분 내지 10분간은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약간의 배고픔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걸 이제 즐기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다음에 따라오는 10분에 따라오는 배고픔의 즐거움을 갖다가 더 만끽하시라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 또 신기한 일이 생깁니다. 이걸 한 3, 4일 정도 하시잖아요. 그러면 희한하게 줄여 먹는데도 불구하고 덜 먹는데도 불구하고 더 이상 배고프지가 않습니다. 네, 실제로 양은 줄었죠. 내가 줄여 먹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배고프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 또 다시 덜 먹기를 합니다. 먹으면서 덜 먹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반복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점점 점점 먹기가 줄어들게 되겠죠. 네, 그래서 1개월에 5번에서 7번 정도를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거의 누구나 1개월에 5kg을 감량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감량 후에는 반드시 다지기를 해야 됩니다. 감량은 말 그대로 감량, 다지기는 내가 뺀 체중을 어떤 이유도 어떤 상황에서도 그대로 유지하기, 이걸 다지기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요요가 왔다고 이렇게 핑계를 대시는데 그건 정말 핑계입니다. 네, 감량하기 전에 먹기하고 체중이 일정했습니다. 그런데 배고픔으로 감량하기를 통해서 이제 먹기를 이렇게 줄여갑니다. 그러면은 체중도 따라서 줄어들게 되겠죠. 자, 이제 감량이 끝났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뺀 체중을 그대로 유지하기입니다. 이걸 이제 다지기라고 하는데요. 그럼 먹기는 어떻게 될까요? 예, 먹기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더 먹게 돼서 평소에 먹던 것에, 감량하기 전에 먹던 것에 70, 80% 정도를 먹게 됩니다. 네. 근데 요때가 중요하죠. 요때가 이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때는 요때 먹었던 걸 기준으로 이제 거의 비슷하게 먹게 되는 거죠. 네. 다지기까지 맞춰야 감량이 끝나는 것입니다. 네. 배고픔은 고통이 아니라 사실은 즐거움입니다. 배고픔으로 감량을 해보세요. 어렵지 않게 1개월에 5kg을 감량할 수 있습니다.